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그냥 이렇게 보면 반들반들해 보이는 찌를 가까이에서 비춰보면 이물질이 상당히 많이 묻어 있습니다. 제가 낚시를 마치고 찌를 닦는 편인데도 어쩔 수 없이 이물질이 묻어 있습니다. 밝은 건 좀 표가 덜 나는데요. 딱 보면 사용했는가 아닌가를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묻어 있죠. 이런 것들이 여기만 묻어 있는 게 아니고 톱에도 묻어 있습니다. 이 톱에도 묻어 있거든요. 근데 잘 안 보이는 거고, 특히나 그 관리터는 물이 탁도가 아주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때가 굉장히 심합니다. 나중에 찌를 닦아 보시면 관리터 다니시는 분들은 매번 닦아주지 않으면요, 톱 자체의 발색이 어두워진다고 느낄 정도로 때가 많이 생깁니다. 저는 톱을 닦고 넣어두기 때문에 제가 가져와서 체크해봐도 음, 톱이 깨끗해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은 보시면 톱이 깨끗하지 않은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한번 불빛에 비춰보시면 더 잘 보일 건데요. 닦아야 됩니다. 찌톱을 주기적으로. 제 건 깨끗하죠. 사실 저는 현장에서 다 닦고 오니까 별 필요가 없지만 여러분들 위해서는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네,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방용 세제 조금, 그냥 여기 만지면요, 여기 그 이물질이 <laughs> 잔뜩 묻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 때문에 우선 바디부터, 이 물에 그 이물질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다음에 야, 딸 잠깐만 와봐. 일 분만 도와줘. 톱을 물에 좀 적셔놓고, 이, 이거는 튜브 톱이니까 이 막 세게 그럴 건 없고요. 그냥 손으로 닦아주거나 아니면 이 적셔가지고 가볍게 그냥 한쪽 방향으로, 한쪽 방향으로 바디도 닦아줘 보면 이 벌써 노란 게 좀 나오죠. 물때입니다. 물때. 마찬가지로 얘도 제가 평소에 닦고 있어서 그나마 이 정도지, 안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여러분 낚시, 이 찌 안 닦은 분들은 이 집에 와서 해보시면 이 때가 막 나올 겁니다. 그러면 본인이 깊이 반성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흐르는 물에 세트 그냥 한꺼번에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가치도키 찌톱은 세제로 닦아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게 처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제가 가져와서 만져봤거든요. 잡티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진짜. 여러분들도 이 청소하십시오. 괜히 뭐 찌가 안 보이니 뭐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제가 밖에 나가서 낚시해 보면 스탠다드 시리즈만큼 시인성 좋은 찌를 본 기억이 없습니다. 닦으시면 됩니다. 안 닦아서 그렇지. 꼭 그렇게 청소를 하십시오.
찌가 안 보인다는 분들이 많아서 뭔가 했더니 찌를 직접 닦아서 보여주니까 잘 보인다면서 그런 사례들도 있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